여러분, 이런 구찌 들어보셨나요?
엄청 잘 칠 줄 알았는데 왜 그래요?
저는 생각보다 스윙이 괜찮다는 말을 자주 듣는데 왜 아직 백돌이 신세일까요? 그건 설거지를 못해서 그래요. 실수를 해도 숏게임을 잘하면 충분히 타수를 잃지 않을 수 있지만 오히려 어프로치나 퍼팅에서 더 많은 타수를 까먹고 있어서 아직 백돌이거든요. 저 같은 백돌이들은 어프로치를 잘하려면 어프로치의 개념부터 이해를 해야 한다는데 어프로치를 왜 어프로치라고 따로 구분해 놨을까요? 그건 일반 샷처럼 스윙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면 제가 그동안 가장 착각하고 있었던 게 필드에서 짧은 거리에 어프로치를 할 때도 샷을 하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해서 공을 보내려고 했는데 그러면서 자주 탑핀과 뒷땅을 유발하면서 많은 타수를 잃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처럼 아마추어들이 많이 겪게 되는 문제점에 대해서 임진한프로님이 말하기를 어프로치를 할 때는 어드레스의 힘과 백스윙의 힘, 피니쉬의 힘이 똑같아야 한다고 알려주시는 레슨 영상을 찾을 수 있었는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어프로치를 할 때 힘으로 공을 때리듯이 하면 공에 전달되는 힘을 일정하게 조정할 수 없어서 일관성 있게 원하는 거리를 보내는 게 불가능하다고 해요. 타수를 줄이려면 일관성 있는 거리를 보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헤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공이 소프트하게 임팩트가 되면서 일관성 있게 원하는 거리를 보낼 수 있고 스윙 크기에 따라서 거리를 조정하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제가 어프로치하는 모습을 보면 백스윙 올라가는 속도에 비해서 다운스윙하는 속도가 너무 빠른 게 보이실 텐데 이게 바로 힘으로 공을 때리려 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이래요. 우선 이 부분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백스윙, 팔로우스루까지 같은 힘과 템포로 스윙을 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한다고 하는데 임진한프로님이 알려주신 대로 연습을 하면서 스윙을 하니까 신기하게도 정말 공이 일정한 거리에 착착 떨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연습을 꾸준히 해서 스윙의 크기에 따라서 일관성 있는 거리를 보내는 게 가능해지면 숏게임 플레이가 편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어프로치에서 거리를 잘 보내는 것과 함께 중요한 부분이 정확한 방향으로 공을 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프로님들이 강력하게 추천해 주시는 연습 방법이 있어요. 바로 한 손으로 어프로치를 연습하는 거예요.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한 손으로 어프로치를 하면 클럽 헤드의 무게를 쉽게 느낄 수 있고 자연스럽게 헤드의 무게로 공을 맞추는 연습이 가능해져서 쉽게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한 가지 더 신경 쓰면 좋은 포인트가 있는데 이 체크 포인트는 로리맥길로이도 똑같은 연습을 꾸준히 해준다고 하니까 우리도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바로 한 손으로 어프로치 연습을 할 때 손바닥이 타겟으로 향하게 해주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 공을 무조건 타겟 방향으로 똑바로 보낼 수 있게 되어서 이 연습을 많이 한 프로들은 양손을 사용하는 것보다 한 손으로 칠 때 더 똑바로 가는 경우까지 발생한다고 해요. 임진한 프로님이 말하기를 연습을 꾸준히 해서 라운딩을 갔을 때 연습한 스윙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연습한 스윙이 나오도록 하는 게 골프를 쉽게 만들어주는 지름길이라고 하니, 올바른 연습으로 내 몸에 좋은 스윙이 익혀져서 자연스럽게 좋은 스윙이 나올 때까지 꾸준하게 함께 연습해 봅시다.